새해 첫날인 오늘 아침에는 어제만큼 추우니까요. 방한용품으로 옷차림 따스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 다행히 오후부터는 평년 기온을 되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추위는 오늘 아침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부지방과 일부 남부 내륙에는 아침 기온이 영하 십 도 아래에서 시작한 곳도 있고요. 경기 북부, 강원 내륙과 산지에는 영하 십오 도 아래에서 출발한 곳도 있는데요. 오후부터는 기온 오르면서 영상권의 기온을 되찾으며 일에서 팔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한편 하늘은 아침까지 대체로 맑다가 차차 구름 많아지겠고요. 일부 서쪽 지역과 제주는 대체로 구름 많거나 흐리겠습니다. 한편 강원 영동 남부와 경상 동해안, 경북 북동 산지, 일부 경남권에 내려진 건조특보가 계속되고 있으니까요. 화재 예방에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추위가 누그러지는 듯 하다가 월요일부터는 다시 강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일요일에는 중부지방과 전라, 제주 곳곳에 눈이나 비 내리겠고요. 수요일과 목요일에는 제주도에 비 소식 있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의 첫날입니다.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요. 좋은 일만 많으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